예, 장두식 강사입니다. 대만 티에스엠씨의 올해 이 분기 순이익이 지난해 동기 대비 육십 점 칠 퍼센트 급증하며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. 세계 최대 파운드리 기업이 인공지능 반도체 생산으로 최고의 실적을 경신하고 있다. 그 티에스엠씨는 십칠 일, 그러니까 어제 이 분기 그 순이익이 우리 돈으로 약 한 십팔조 팔천억 원을 기록했다고 밝혔다. 지난해 이 분기보다 육십 점 칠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시장 예상치를 훨씬 웃돈 그 실적이다. 티에스엠씨의 매출은 지난해 동기 대비 삼십팔 점 육 퍼센트 늘어난 우리 돈으로 약 한 사십사조 원을 기록했다. 매출 역시 시장 예상치보다 높다. 이번 이 분기 매출 총이익률은 오십팔 점 육 퍼센트에 더 달한다. 티에스엠씨의 실적은 에이아이 산업이 이끌었다는 또 분석이다. 티에스엠씨는 엔비디아의 애플 등 주요 빅테크의 에이아이 칩을 생산하고 있다. 특히 이 분기 전체 매출에서 칠 나노 이하 첨단 공정 비율은 칠십사 퍼센트에 달했다. 티에스엠씨는 올 연말부터는 이 나노 제품 양산에 들어갈 예정이다. 티에스엠씨는 올해 매출 성장률도 기존 이십 퍼센트 중반에서 약 삼십 퍼센트로 상향 조정했다. 예, 블룸버그는 메타부터 구글까지 빅테크들이 에이아이 개발에 필수적인 데이터 센터에 대한 투자를 늘리고 있기 때문이라고 또 했다. 당분간 티에스엠씨의 독주가 이어질 전망이다. 다만 미국의 관세 부과는 또 변수다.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반도체에 대해서도 관세를 부과할 것이라고 또 예고한 상태다. 예, 이 이야기는 그 유지한 기자가 제목으로 TSMC 이 분기 순이익 육십일 퍼센트 급증 점점점 하고 사상 최고. 네, 이렇게 올려줬습니다. 그 티에스엠씨는 우리 그 삼성전자에서 쫓아가려고, 삼성 반도체에서 쫓아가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점점 그 격차가 벌어지는 것 같습니다. 예, 지금 이렇게 그 티에스엠씨가 홀홀 날아다니니 대만의 국민들은 아주 예, 좋아서 지금 그 환호성을 예, 지르고 있겠지만은 우리의 그 삼성 반도체는 계속해서 예, 쫓아가야 될 입장인데 이게 점점 격차가 벌어지기 때문에 예, 큰 걱정입니다. 예, 하루빨리 이 쇄신, 혁신을 해서 이 그 대만의 그 티에스엠씨를 예, 쫓아가기를 예, 대한민국의 한 국민으로서 간절히 소망하고 있습니다.